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예요. 오늘의 게임 생활은 냥코 대전쟁. 오늘은 레전드 스테이지 마지막 장 고대 연구소를 클리어하러 가겠습니다. 여기를 클리어하면 라이더 맴매를 100%로 얻을 수 있으니 그럼 깨러 가볼까요? 냥콤보는 연구력 소 플러스 소 끝! 여기 보스가 레전드 맴매인데 속성이 떠있는 적이라서 라만사나 문어단지, 법사 등 메즈만 잔뜩 가져와 주신다면 진짜로 쉽게 클리어 가능해요. 얼마나 쉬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빠빠라빠빠빠. <laughs> 일단 꼬마 맴매가 나올 때까지 돈을 모아주시다가 꼬마 맴매가 등장하게 되면 법사, 문어단지, 라만사 등 메즈를 뽑아주시면 되는데 다른 메즈보다 라만사의 비율을 압도적으로 많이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10마리를 뽑는다고 치면 라만사가 7, 나머지 2, 1 이런 식으로 뽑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꼬마 맴매도 슬슬 무한정지가 걸리기 시작했는데 그대로 멈춰라. 다행인지 다행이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 꼬마 맴매가 생각보다 잘 버티거든요. 그래서 메즈와 돈을 잔뜩 모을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꼬마 맴매를 잡을 때쯤엔 딱! 이만큼 라만사들이 모이게 되더라고요. 메즈가 다 모일 경우 레전드 맴매 얼마나 쉽게 잡는지 보여드린다고 했죠? 자, 그럼 성을 치자마자 등장하는 레전드 맴매 대포로 살짝 밀어주시고 그대로 멈춰라. 끝! <laughs> 네, 이걸로 끝이에요, 진짜로. 물론 맴매가 살짝 앞에 있기 때문에 넉백 한번 당하고 그리고 나서 메즈에 다시 걸리면 이젠 커피 한잔 마시고 와도 될 정도로 기다리기만 해주시면 되지요. 이번 스테이지 자세히 보시면 고대 멍멍이가 아무튼 <laughs> 여기는 진짜 40초가량 이대로 가만히 있게 돼서 빠르게 넘어갑니다. 딱! 그리고 레전드 맴매 잡고 성프로 끝! 오늘의 결론! 구 레전드 스테이지 마지막 장인데 뭔가 살짝 아쉽다가 되겠습니다. 겜생이 여러분들도 메즈만 잘 터지면 쉬우니 도전해보세요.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. 먼저 겜생님 팬님 쿠오리넬 둠둠빠디 둠둠빠 둠둠빠디 둠둠빠 고양이 쿠오리넬, 엔젤 쿠오리넬, 좀비 쿠오리넬, 죽은 후 쿠오리넬, 둠둠빠디 둠둠빠 쿠오리넬. 멋진 쿠오리넬 세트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은 양랜드님. 제목 아주 잘 보인다냐 <laughs> 빡! 잘 보이는 이유는 돋보기를 눈에 대고 있어서 그렇죠. <laughs> 정말 시력이 회복될 것 같은 냥코였습니다. 겜생이 여러분들의 팬아트는 저에게는 정말로 소중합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잘 받았고 기운도 나네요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겜생이 여러분 즐거운 겜생 되세요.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